반갑습니다. 지혜부자 KnowSuperPower 가족 여러분. 명작 영어 원서들 빨록파 밑줄 영어 편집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 화성남자 금성여자의 한 문장이 특별히 또 눈에 들어와서 여러분과 함께 영문, 영어 문장의 근본적인 틀에 대해서 함께 고찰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서 이 문장 한번 봐줘 보실까요? 화성남자 금성여자의 본문 속에 있는 내용인데요. He wants to succeed in serving and protecting the woman he loves. 당연히 주어 있고요. 주절 동사 빨강색 있죠. 빨록파 밑줄 영어에서 주절의 동사 빨간색. 주인공 남자는 원하죠. To succeed, 성공하기를. In serving and protecting, 여성을 보살피고 protecting, 보호하는 데 있어서 성공하기를 원한다. 주어 동사 다음에 객어로 온 명사적 미정사 to succeed가 있죠. 그리고 몸함에 있어서 이런 제구사 in 플러스 명사의 결합해서 그 명사 역할을 담당하는 동명사로서의 serving and protecting. 이게 동사 출신이다 보니까 의미상의 객어 the woman이 있고요. 이 woman을 수식해주는 형용사 절로서의 he loves, 남성이 사랑하는 여성을 보살피고 보호함에 있어서 성공하기를 원한다 했을 때 이 문장 내에서 빨록파 영어로는 주절의 동사 빨간색 wants, 종속절 내의 동사 loves는 초록색으로 했고요. 변신 동사들 이런 to 미정사, 동명사 이러한 것들은 파란색으로 채색을 했고요. 이 제구사 플러스 명사는 밑줄을 그었고요. 이게 이제 빨록파 밑줄 영어인데 우리가 여기서 보고자 하는 것은 그러한 것도 있지만 영어 문장 내에서 동상사가 얼마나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는지 이 문장에서 보시자는 거죠. 주어는 늘 주어니까 있고 그 다음에 주절의 동사 빨간색 왔죠. want. 그 다음에 미정사가 객어 역할을 하는 상황에서의 succeed 동사죠. serve도 동사죠. protect도 동사죠. loves도 동사죠.
그러면 이 문장 내에서 실제 의미를 형성하고 있는 거는 want, succeed, serve, protect, love. 다 동사들이 실제로 핵심적인 문장의 의미를 창출해 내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단적으로 이 문장만 보시더라도 영어는 동상사가 가장 핵심적인 요소다. 주인공의 주어의 상태를 나타낼 때는 상사 be와 함께 보어가 오게 되고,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오면 그 주인공의 객체가 되는, 주체의 객체가 되는 동사 다음에서 오는 이 부분을 저는 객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보통 목적어라고 하죠. 그래서 동작 문장의 동사, 상태 문장의 상사, 동상사, 상사 문장은 주로 be가 많이 오게 되죠. 어쨌거나 문장 내에서 예문에서 보시듯이 동사가 너무나 영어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크다 하는 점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빨녹파 밑줄 영어 기법으로 이 명작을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화성남자 금성여자뿐만 아니라 설명글 내에 들어가 있는 명작 도서 목록들은 거의 상당히 많이 편집이 완성되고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이용하셔서 영어 구사에 있어서는 세련된 어휘력과 문장 이해력을 확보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구독, 좋아요, 공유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